추억의 국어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표준어 아닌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표준어인 단어를 소개해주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 단어들 가운데 이 단어가 가장 크게 들어왔습니다. 바로 꼽사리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이 단어가 표준어인지를 아셨는지요? 많이들 이제 비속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표준어에 해당이 되는 단어입니다. 재미있는 낱말풀이라는 프로에서 이 단어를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이 단어는 이 노름에서 유래가 된 단어인데요. 노름판에 걸어놓은 판돈을 살이라고 했는데요. 노름꾼이 돈이 부족하거나 이 판이 내키지 않을 때 눈치를 보며 판에 끼지 않고 있다가 좋은 판이 나오면 다른 사람이 살을 댄 데다가 이제 자기 살을 얹혀서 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곱살이라고 불렀던 것인데요. 동사형으로 곱살이 끼다라고 쓰였습니다. 이것은 정식으로 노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판에 끼어들어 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 곱살이라는 이 단어가 이제 경음화돼 가지고 꼽사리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꼽사리 끼다라는 것은 이러한 의미인 것이죠. 남이 하는 일에 끼어들다라는 의미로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남이 하는 일에 끼어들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남이 하는 일에 끼어드는 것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만일 그 일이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다, 사소한 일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만일 이것이 너무나 중대한 일입니다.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끼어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 모두로 주목해야 하는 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시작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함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회당장 중에 하나인 이스라엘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 가시면은 다음에 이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운데 꼭 들리게 되는 장소인데요. 자, 이곳이 과연 어떠한 곳일까요? 다음의 그림은 앞서서 보신 곳을 이미지한 것입니다. 이곳은 바로 회당이라는 곳입니다. 회당은요, 유대인 공동체의 집회소로서 예배의식, 각종 집회, 교육 훈련, 재판 등이 행해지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중심이 되는 곳이 바로 이 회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기 이전에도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한 장소가 언급되어지는데 바로 그곳이 회당입니다. 회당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회당이라는 장소가 계속해서 언급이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 역시도 이 회당과 관련된 사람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회당장이라고 말하죠. 회당장, 바로 회당의 최고 관리로서 유대 공동체에서 존경받는 계층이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장인 이 사람은 그 지역 사회에서 유명 인사였을 것임을 학자들이 말합니다. 이 사람은 당시 그곳 사람들이 다 알만한 사람이고 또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오늘 그의 이야기가 나오기 이전까지 마가복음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 예수님을 만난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그 이야기 하나하나를 다 살펴보면요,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들의 이것을 밝혀주지를 않는다라는 특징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뭘 밝혀주지 않을까요? 이름을 밝혀주지를 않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아무리 살펴봐도 마가복음 앞부분의 말씀에 나오지를 않는다라는 거죠. 앞부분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마가복음 전체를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특정인을 제외하고는 거의 이름이 밝혀지지를 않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의 경우는 이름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이름이 나오죠. 그 사람의 이름이 뭡니까? 야이로라는 사람입니다.
야이로라 하는 이라고 밝혀줌으로써 이 사람의 이름에 대하여 성경이 말해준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통하여서 다른 이름이 나오지 않는 사람들과 이 사람을 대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야이로라는 사람을 부각시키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렇게 부각되는 인물인 이 야이로라는 사람, 이 회당장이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봤을 때 그의 행동이 다음과 같죠. 발 아래 엎드려. 그 지역사회의 중요한 인물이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모습을 예수님 앞에 보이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앞절인 21절 말씀을 보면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지금 그곳에 예수님을 중심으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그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그들이 잘 아는 회당장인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의 주목이 이 야이로를 향하는 것입니다. 이 회당장 야이로께서 왜 이렇게 하는 것인가? 모두가 궁금해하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낮아진 그가 이렇게 행함을 성경이 밝혀줍니다. 우리 이어지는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그에게는 간곡히 구해야 될 사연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은 바로 내 어린 딸에 대한 내용이죠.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그 어린 딸이 외동딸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자녀입니다. 그런데 그 자녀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죽게 되었사오니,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내 자녀가 지금 죽게 된 상황인 것입니다.
마가복음 앞부분의 말씀에도 여러 질병들이 언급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만 살펴보면 가장 먼저 열병이 나오고, 그리고 나병이 나오죠. 그리고 중풍병자가 나오고 손 마른 사람의 질병이 나옵니다. 그 어느 것 하나 가벼운 것이 없습니다. 내 인생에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질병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당장에 죽을 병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급하지만 고쳐줘야 되지만 그러나 당장에 죽을 상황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이로의 딸은 어떻습니까? 지금 딸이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심각한 상황 속에 내 자녀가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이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구하는 것입니다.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예수님, 같이 가주셔서 제 어린 딸에게 손을 얹어주셔서 제 딸이 살 수 있도록 도와달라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랬었을 때 이어지는 24절 말씀에서 밝혀줍니다. 이에 그와 함께 가실세. 그의 간청을 받은 예수님께서 야이로와 함께 그의 딸이 있는 집으로 향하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다급한 상황입니까? 야이로의 마음이 얼마나 조급하겠습니까? 정말 뛰어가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이제 가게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큰 무리가 따라가고 있음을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다 모여 있습니다. 지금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들도요, 다 각자의 사연이 있어요. 지금 예수님 앞에 다 나왔다라는 것은 뭔가 사모하는 은혜가 그들에게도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에게도 왜 아픔이 없겠습니까? 그들에게도 왜 사연이 없겠습니까? 다 바라는 것이 있으니까 예수님 앞에 모여 있는 것인데, 그런데 그들 앞에 누가 나타났냐면 그들이 잘 아는 회당장 야이로가 나온 겁니다. 그 지역사회의 저명인사이자 모두의 존경을 받는 이 야이로가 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신의 딸이 죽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이 야이로가 가장 급하구나. 이 야이로가 가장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가장 야이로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구나. 이러한 마음으로 그 야이로의 집으로 그들도 그냥 따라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바로 이어져야 될 내용은 뭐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집에 도착을 하셔서 야이로의 딸을 치유해 주시는 이야기가 바로 이어져야 되겠죠. 그런데 이어지는 내용이 뭐냐라는 겁니다. 우리 이어지는 다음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12해를 혈루증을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갑자기 누가 나오냐면 혈루증을 앓아온 그 여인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에 있는 그곳 모든 사람들, 그 큰 무리, 그 사람들 한 명 한 명 다 사연이 있고 아픔이 있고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지만 그들 모두는 다 야이로가 우선이다. 야이로가 급하다. 야이로가 예수님께 가장 은혜를 받아야 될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따라갈 뿐인데 그곳에 한 여인만은 생각이 달랐던 것이죠. 그 여인은 어떻게 하냐? 예수님의 뒤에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는 것입니다. 지금 그 여인의 이야기는요, 야이로의 이야기에 끼어 있는 것입니다. 끼어들어 있는 것이죠. 즉 그 여인이 갑자기 끼어든 겁니다. 서두에 살펴봤었던 표준어, 꼽사리 끼다, 남이 하는 일에 끼어들다라는 의미라고 했죠. 여러분, 지금 그 여인의 행동이 딱 이와 같지 않습니까? 지금 자신이 끼어야 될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야이로가 만든 자리입니다. 야이로가 은혜 받아야 될 자리고 야이로의 가정이 주님의 은혜를 먼저 받아야 될 그러한 상황인데 갑자기 그 여인이 끼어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결론이겠죠. 만약에 이 일이 잘못된 것이었다라고 한다면 그 여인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여인이 그렇게 끼어들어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이에 그의 혈류 근원이 곧 마름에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무리 수많은 의사들을 만나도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는데 그 한순간에 그 근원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그 여인이 자신의 몸으로 내가 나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만큼 한순간에 온전한 회복을 그 여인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저는 이 여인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제일 먼저 떠올랐었던 말씀이 시편 107편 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아멘. 하나님께서 어떠한 영혼에게 만족할 만한 은혜를 주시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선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가 무엇하는 영혼에게요? 사모하는 영혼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냐? 사모하는 사람에게 만족할 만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바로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나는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갈급해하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뜨거운 심정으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는 그 여인의 이야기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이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은혜는요, 사모하는 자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내 안에 사모하는 마음이 큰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곳에 있는 사람들 다 왜 사모함이 없겠습니까? 다 고쳐지기를 바라고 해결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그곳에 모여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뜨거운 마음, 가장 간절한 마음, 믿음으로 그 사모함이 가장 컸었던 사람이 바로 그 여인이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은요, 다른 사람이 보이지를 않는 거예요. 남의 일에 끼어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뭡니까? 간절하면 그런 거죠. 간절한데 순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다급한데 어디 순서를 기다리면서 나중에도 나에게 오겠지 할 수가 있겠냐라고요. 여러분, 은혜 받는 일에는요, 간절함으로 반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상식적으로 반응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른 일들은요, 더 상식적이고 더 예의 갖추셔야 됩니다. 그런데 은혜 받는 일에 있어서는요, 사모하는 자가 은혜를 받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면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받는 그 마음이 뜨거워지니까 더 사모할 수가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받으시려면 사모하는 자가 되셔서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이다라는 사실을 깨달으셔서 우리 하나님의 만족할 만한 은혜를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여러 학술 자료들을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두 사람을 비교해주는 내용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너무나 극명하게 나타나는 특징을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 남성은 이름이 나오죠. 반면 그 여인은 이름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는요, 그 사회 저명 인사예요. 모두가 다 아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반면 그 여인은 어떻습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남성은요, 의식적으로 정결한 자로 인정을 받습니다. 회당에서 항상 말씀과 가까이 일하는 사람으로서 당시 사람들로부터 정결한 사람으로 인정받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와 비교해 봤을 때 그 여인은 어떻습니까? 혈루증은 대표적으로 부정한 자로 여겨지는 질병입니다. 모두로부터 부정한 자로 여겨졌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사람은 부유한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이 추정을 합니다. 반면 그 여인은 어떻습니까? 고쳐지기 위하여 온 재산을 다 탕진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자였을 것이라는 거죠. 야이로는 어떻습니까? 회당장입니다. 회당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감당하며 늘 회당에서 살아가는 삶을 사는 자인 반면 그 여인은요, 부정한 자였기 때문에 회당의 출입조차 할 수가 없는 자였습니다. 야이로는 저명인사로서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자였는데 그 여인은 가족으로부터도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버림받은 자였습니다. 야이로라는 사람이 축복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여인은 저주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이 둘이 너무나도 극명하게 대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여인이 야이로와 비교했었을 때 어느 부분 하나 어떠한 자격이 있다라고 말할 만한 사항이 단 하나도 갖춰져 있지를 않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누가 먼저 은혜를 받습니까? 그 여인이 먼저 은혜를 받더라는 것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하면요, 자꾸 자격을 떠오릅니다. 자격이 있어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나 은혜 받기 좀 힘들지 않겠어? 아, 나 교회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 나는 성경도 잘 모르는데. 아, 내가 뭐 교회 나와서 뭐 중요한 일 뭐 하는 것도 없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아, 내가 과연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될까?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우리에게 또 선명하게 말해주는 것은 뭐냐? 여러분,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은혜는 자격으로 받는 것이 아니에요. 자격이 없는 나인데, 자격 없는 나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다라는 사실. 여러분, 우리는 이 사실을 늘 먼저 기억하는 자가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격 없는 나도 은혜 받을 수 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가운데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은혜 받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자격 없다라는 것을 그렇게 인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은혜 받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동일한 상황이어도 내가 자격이 있어야 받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은혜를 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적용해야 됩니까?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아무리 내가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며 드리고 충성봉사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나는 늘 자격 없는 자다 생각해 은혜 받는 거예요. 아, 내가 노력하니까, 내가 헌신하니까, 내가 충성하니까 이 정도는 내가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자격으로 접근하게 되면요, 안타깝지만 은혜를 덜 받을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이 죄인 중에 제가 괴수입니다. 제가 가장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첫 번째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고백을 가지고 항상 자격 없는 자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자격 없는 나에게도 오늘도 은혜 주시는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크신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세 가지 우리 말씀의 가르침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역순으로 살펴보면요. 첫 번째입니다. 자격 없는 나도 은혜 받을 수 있음을 인정하라 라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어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은혜라는 것. 나도 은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누구든지 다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값없이 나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 풍성하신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 우리가 첫 번째로 인정해야 되고, 두 번째입니다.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이니 은혜 받기를 더욱 사모하라 라는 것입니다. 자격으로 받는 거 아니지만 하나님은 누구에게 은혜를 주시냐? 사모하는 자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은혜는 누구의 것이냐? 사모하는 자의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는요, 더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은혜 받기를 원하신다면 다른 준비도 해야 되겠지만 사모하는 마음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사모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더욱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더욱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에게 선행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은혜를 더욱 사모하라. 두 번째고요. 마지막 세 번째, 은혜 받는 일이라면 끼어들어서라도 받고자 하라라는 것입니다.
다른 일들은요, 예의 있게, 규모 있게, 정직하게 여러분 항상 행하셔야 돼요. 믿음의 사람은 그래야 돼요. 그래서 덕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은혜 받는 일이라고 한다면요, 여러분 체면 차리지 마시고 끼어들어서라도 받는 자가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수요일날 수요예배 가려고 하는데 직장이 8시에 끝났어요. 지금 가봤자 한 8시 한 15분 될 것 같아요. 가지 말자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은혜는 끼어들어서라도 받아야 된다라고 했지, 적용이 한다면 그때라도 교회로 오는 게 맞아요. 그때라도 은혜의 자리에 사모하여 끼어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왔으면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저 뒷자리에 앉아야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끼어들어야 된다는 말씀을 적용한다면 앞에 앉아서 예배 드려야 되겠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여러분? 은혜는요, 끼어들어서라도 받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일에 뒷순이 되지 마시고 사모함으로 끼어들어서라도 은혜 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십시오. 어디에 끼어들어야 될까? 어디에 나도 들어가서 은혜 받아야만 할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때 우리 좋으신 지혜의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깨닫게 하여 주셔서 여러분들이 끼어들어야 될 자리를 알게 해주실 것이고, 그것을 사모하게 하실 것이고, 그것에 가게 되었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세 가지 말씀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 모두가 은혜 받는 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자, 만족할 만한 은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